안녕하세요 사장님들, 공장 찾는 코끼리입니다. 오늘은 대형 창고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면적은 340평이 되겠고요. 월세는 440만원에 보증금은 4,400, 평당 13,000원이라는 파격적인 가격으로 모시고 있고요. 이 근처에서 평당 13,000원에는 더 이상 물건을 찾기가 힘듭니다. 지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물건이고요. 지금 보시면 굉장히 넓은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층고는 4m 이상 되는 거고요. 보시면은 화물 승강기가 이렇게 넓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이거 말고도 저 문 뒤쪽으로 화물 승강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. 그래서 두 개의 화물 승강기로 승하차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메리트고요. 지금 보시면 화장실도 지금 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물건은 공장이나 제조로는 안 되고요. 창고만 가능하다고 하니까요. 창고, 대형 물류 창고를 원하시는 사장님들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음 물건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